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칠게 가지고 칠게 살짝 튀겨서 볶음 해 보겠습니다. 너무 싱싱합니다. 씻어서 냉동실에 잠깐 넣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조개 같은 게 있습니다. 이런 거 잘 추려내야 합니다. 깨끗이 씻어서 기절시키기 위해서 냉동실에 잠깐 넣어놨다 튀기겠습니다. 냉동실에 게를 잠깐 둘 동안 재료를 썰겠습니다. 쪽파 조금 넣겠습니다. 당근 조금 넣겠습니다. 청양고추 조금 넣겠습니다. 통마늘 한 줌 넣겠습니다. 대파도 조금 넣겠습니다. 양념장 만들겠습니다. 마늘 한 수저 넣겠습니다. 진간장 하나, 둘, 세 스푼 넣겠습니다. 조선간장 한 스푼 넣겠습니다. 매실 하나, 두 스푼 넣겠습니다. 멸치액젓 한 스푼 넣습니다. 소주 하나, 둘, 소주 두 수저 넣습니다. 고춧가루 하나, 두 개, 3스푼 넣습니다. 설탕 하나, 2스푼 넣습니다. 올리고당 하나, 2개 넣습니다. 후추와 참기름 한 스푼 넣겠습니다. 양념 다 됐습니다. 일단 양념 만들어 놓고 칠게를 30분 동안 냉동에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기절했습니다. 이렇게 바로 움직입니다요. 기절만 했습니다. 살짝 기절할 정도로 한 30분 정도만 기절시켜 줍니다. 그래야 이렇게 살아있을 때는 이 다리가 뜨거운 데 넣으면 다 이렇게 떨어져 버립니다. 기름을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0스푼 넣습니다. 파를 넣겠습니다. 마늘 넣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으면 기절한 게를 넣겠습니다. 기름에 후지레기 좀 해줍니다. 지금 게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요. 게는 2대접 정도 됩니다.
게가 이렇게 놀짱하니 조금 해질 때까지 기름에 해줍니다. 지금 놀짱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야 파삭하니 맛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놀짱하면서 게에 익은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지금 센 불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센 불로 한참 이렇게 놀짱하면서 게 냄새가 맛있게 날 때까지, 여기 밑에 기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럴 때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아까 양념장을 넣겠습니다. 당근하고 청양고추 넣어줍니다.
불은 약불로 줄여줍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파삭파삭하니 진짜 맛있습니다. 약간 싱겁습니다. 소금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겠습니다. 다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파삭파삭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단 거 좋아하시면 물엿도 좀 더 치셔도 됩니다. 마지막 넣겠습니다. 깨 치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맛있게 칠게볶음을 맛있게 했습니다. 지금 칠게가 시장 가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